현재 정부는 2022년까지 미세먼지 국내 배출량 30% 감축을 추진 중이며 이 중에는 부서발전소 배출 기준을 강화하는 중장기 대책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국제해사기구인 IMO도 연근해 지역 질소산화물 등 오염물질 배출 규제를 강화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전력공사 전력연구원은 디젤 발전용 미세먼지 질소산화물 동시처리 시스템을 국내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본 기술은 디젤 엔진에서 배출되는 미세먼지 및 질소산화물을 촉매와 필터를 이용해 제거하는 친환경 기술입니다.
개발 완료한 1단계 기술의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DOC 공정에서는 미연소 탄화수소 HC를 제거하고 일산화질소 NO를 이산화질소 NO2로 일부 전환합니다. DPF 공정에서는 포집된 미세먼지를 기존 열연 방식과는 다르게 화학 반응으로 90% 이상 제거함으로써 20% 이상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CR 공정에서는 한전 독자 개발 촉매인 캐캡을 적용하여 질소 산화물을 90% 이상 제거합니다. 캡스 역시 엔진, 연료별 맞춤형 공정 설계가 가능한 독자 개발 프로그램으로 이를 활용하여 현재 위도 내연 발전소 4호기 엔진 연계 현장 실증을 완료하였습니다. 본 기술은 2017 스위스 제네바 국제 발명 전시회 4관왕 수상을 통해 대외 기술력을 입증하였고 국내외 디젤 발전소 및 선박산업 분야로 사업화를 적극 추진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현재 연구개발 중인 2단계 신규 시스템입니다. 2단계 신규 시스템의 일체형 촉매 필터는 DPF 담체 내 SCR 촉매를 코팅한 형태로 미세먼지와 질소산화물을 단일 반응기 내에서 동시 처리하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1단계 기술 대비 크기 및 비용 측면에서 20% 이상 절감 가능하여 향후 기술 활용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전력공사 전력연구원은 미세먼지 질소산화물 동시처리 기술을 통해 강화된 국내외 환경 규제에 선제 대응해 나갈 것입니다.